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지금 이러고 있나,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힘들게 일하고 있나, 저를 있게 해준 것이 무엇인지 그럴 때만 생각을 해보는데, 성취감 있지 않습니까? 제 스스로 계속 성장한다는 그 느낌과 성취감, 그리고 남들로부터 오는 인정, 이런 것들이 저를 계속 살아나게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멈출 수가 없네요. 스스로 성장하는 걸 느낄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고, 뭐라 그러지? 그거 도파민이라고 하죠?
여보세요?
형님 조서 쓰고 퇴, 퇴근하셨어요?
십니까? 일합니다.
<laughs> 어, 소스.
밥 먹었어?
아니요, 이제, 이제, 어, 식사하실래요, 형님?
아니, 나 밥 먹었지. 나 지금 준비 빨리 해야 돼. 다음에 날 잡아줘.
사시 출신 변호사님, 이분도 돈 잘 버시는데 계속 뭐 하잖아요. 이렇답니다. 여덟 시 십오 분 마지막 미팅을 끝내고 지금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사무실 도착하면 대충 여덟 시 반쯤 될 것 같고, 그리고 종합소득세 신고 기간이니까 이제 거래처 공문 세팅하고, 그리고 이제 슬슬 수임 들어오는 신고대리 종합소득세 신고 의뢰하시는 분들 자료 정리하고, 사월에 날라온 과세고 통지서 관련해서 이제 기한후 신고 진행되는 것들 컨펌하고, 내일 또 신규 거래처 미팅 세 개 상속세 상담할 거 하나 있고, 이런 거 좀 준비하다가 집에 가면 열 시, 열한 시쯤 되겠죠. 되게 바쁘네요. 감사하게도. 제가 처음에 개업할 때도 아침 아홉 시에 출근해서 맨날 새벽 두 시에 퇴근했었습니다. 그때는 이제 전화가 안 와가지고 막 스트레스였고, 지금 전화가 많이 와서 스트레스인데, 그때는 이제 출근해가지고 할 게 없으니까 블로그만 계속 썼어요. 블로그. 블로그만 계속 썼었고, 이렇게 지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은 뭐 블로그는 많이 못 쓰고 있습니다. 너무 하루 일과가 바빠가지고. 그때 이제 처음에 개업하고 나서 이제 계속 블로그를 하나둘씩 쓰다 보니까 거래처가 모이기 시작했고, 그 거래처가 모이니까 이제 좀 직원을 뽑아야겠다 싶어서 직원을 뽑으면 좀 편해질 줄 알았더니 직원을 뽑으니까 직원 관리를 해야 되네요. 직원이 하나 둘 셋 늘어남에 따라서 좀 편해질까 생각했었는데, 또 직원이 이제 다수가 생기니까 직원 교육을 해줘야 되고, 그거 아세요? 조직의 그 한 구성원이 많아질수록 아예 조직의 성격이 바뀌어버립니다. 처음에 한 네다섯 명 정도 직원 있었을 땐 다 동아리 같은 분위기로 이제 잘 됐었는데, 이게 열 명이 넘어가니까 슬슬 안 친한 애들이 생기고 파벌이 생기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수명쯤 되니까 개인주의 성향이 좀, 좀 강해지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어, 어떻게 통제해야 될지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어쨌든 직원이 많다고 뭐 몸이 편해지거나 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또 직원 수가 또 일정 수준을 넘어가게 되면 노무적으로 신경 쓸 것도 많고 공부도 해야 되고, 지금 생각 너무 힘든 폐업하고 싶다. 아, 폐업하고 싶다. 아, 폐업하고 싶다. 아. 직원들한테 가끔 얘기해요. 너희는 사직서 낼 수 있어서 좋겠다고. 난 폐업하고 싶어도 폐업을 할 수가 없다고 얘기도 많이 합니다. 제 친구 중에 이제 회계사 친구 한 명 있는데 그 흔히 말하는 불알 친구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였고 저희 부모님들끼리도 친구고 고향 친구인데, 그 친구가 고려대 전자과를 나왔고 하이닉스에서 엔지니어 활동하다가 끝이 보였는지 엔지니어를 그만두고 회계사 시험을 느닷없이 준비하다 합격을 해가지고 회계사 활동을 하고 있어요. 같이 술 한잔 하면서 얘기했던 게, 예전에는 처음에는 네가 정말 부러웠는데 지금은 전혀 부럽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제가 그래서 생각을 해봐요. 저도 힘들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지금 이러고 있나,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힘들게 일하고 있나, 저를 있게 해준 것이 무엇인지 그럴 때만 생각을 해보는데, 성취감 있지 않습니까? 제 스스로 계속 성장한다는 그 느낌과 성취감, 그리고 남들로부터 오는 인정, 이런 것들이 저를 계속 살아나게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멈출 수가 없네요. 스스로 성장하는 걸 느낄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고, 뭐라 그러지? 그걸 도파민이라고 하죠. 도파민이 좀 샘솟는 느낌이고 그렇습니다. 지금 갔다 오는 거래처는 법인 전환하는 거래처라 매출 한 삼십억 정도 하는 거래처인데 아마 올해는 이백억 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중간에 개인사업자, 성실사업자인 상태에서 법인 전환을 해가지고 성실 개인사업자 소득세 신고와 성실 법인사업자의 법인세 신고를 둘 다 진행해야 되는 상황이라 조금 제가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게다가 법인 전환했기 때문에 사업 양수도 과정에서 발생하는 자산부채 승계 문제라든지, 그리고 영업권 평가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제대로 반영이 되었는지, 소급감정을 해서 영업권 평가를 진행했는데 법률적으로 이제 효력이 있는지 등등을 좀 종합적으로 검토한다고 오늘 직접 찾아뵈서 말씀 나눴거든요. 이런 복잡한 사례 너무 재밌어요. 저는 사실 엄청 복잡한 사례도 아닐 수도 있겠지만 오늘도 재밌었어요. 재밌었고, 그리고 여기 얼마 전에 세무조사 나와가지고 세무조사 수임료도 몇 천만 원 받고 얼마나 행복해요. 자기 커리어 쌓이고 실력 늘려가면서 성장하면서 돈도 벌고 또 하는 만큼 벌 수 있잖아요. 그게 정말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근데 그건 알아두셔야 돼요. 혹시 보시는 수험생분들 계시다면 요즘은 세무사, 회계사 자격증 딴다고 바로 성공이 보장되는 시대가 아니에요. 망하는 세무사 많이는 못 봤고 종종 봤습니다. 자기만의 핵심 역량이 있어야 되고 자기만의 능력이 있어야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뭐 실력이든 외모든 성격이든 근성이든 어떤 형태로든 본인만의 무기가 있지 않으면 살아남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그리고 뭐 저만 지금 야근하는 거죠. 지금 퇴근하는 세무사님들 많이 안 계실걸요. 제 전문직 합격을 하고 나서도 어떤 전문직이든, 뭐 제가 아는 변호사 형님도 사시 출신 변호사 연수원에서 좋은 성적해서 나와가지고 지금 변호사 개업하셨는데도 지금도 조서 쓰고 있잖아요. 아마 지금 전화하면 조서 쓰고 있을걸요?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여보세요?
예, 형님 안녕하세요.
예, 누구시죠?
한재문 세무사입니다.
아이고, 전화번호 바뀌었습니까?
<laughs> 예, 업무폰이에요.
그러십니까?
<laughs> 형님 조서 쓰고 있-, 퇴-, 퇴근하셨어요?
계십니까? 일합니다.
<laughs> 조서 쓰셨, 조서 쓰고 계세요?
정리하죠. 아이씨, 뭐 그냥 상속 이어서 하나 써야 되는 게 있는데, 어, 양이 많아가지고.
네. <laughs> 어쏘, 아니요, 이제, 이제, 어, 식사하실래요, 형님?
밥 먹었어? 아니, 나 밥 먹었지. 나 지금, 지금 빨리 해야 돼. 다음에 날 잡아줘.
네, 형님, 그, 그, 어쏘 하나 쓰세요.
아, 그래야 될까?
<laughs>
무서워서. 아, 너처럼 어떻게 하는 거냐. 너 진짜 대단하다.
아, 형님, 저, 아, 저 진짜 힘들어요. 저 얘기할 거 많으니까 날 잡아서, 어, 식사 한번 하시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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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 있어?
아니, 뭐 직원이 늘 말썽이죠.
아, 직원이.
<laughs> 네, 있어도 힘들어요.
고생 많다.
네, 어쨌든 형님, 한번 날 잡아서 식사하시죠.
진짜 대단하다. 그래, 그래, 그래.
네, 알겠습니다.
어. 아.
보셨죠? 사시 출신 변호사님, 이분도 돈 잘 버시는데 계속 뭐 하잖아요. 이렇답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이게 성향이 맞으시는 분들이 있고 성향이 안 맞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본인이 어떤 성향, 어떤 유형에 해당하는지 잘 생각해 보세요. 일과 성취감에 희열을 느끼는 사람인지, 아니면 난 nine to six 지켜야 된다. 뭐 그것도 가능하죠. 공기업 합격해서 공기업 가시면 되니까. 예. 어떤 성향인지 잘 생각해 보시고, 개업한 이후로는 고통입니다. 개업 실패하면 어디서 받아주지도 않아요. 누가 대표했던 사람들을 쓰겠어요. 저희 사무실 거의 다 도착했네요. 어쨌든 전국에 계신 세무사님, 회계사님들, 변호사님들, 전문 자격사분들 화이팅이시고요. 진짜 저 지금 <clears throat> 성대 부종으로 지금 고생해서 지금 목소리 갈리고 회복도 안 되고 있는데 많이들 응원해 주십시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밤 되세요.